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. 접이식 전기포트가 있다고 해서 바로 가져와 봤음. 1리터 용량이라 딱 적당하고 무엇보다 접히니까 휴대성이 끝내줌. 스테인리스 재질이라 내구성도 좋음. 그런데 자동전원 차단은 안 된다니 조심해야겠지. 무선이 아니라 유선이라는 점도 체크해두고 차망은 포함 안 됐지만 그 정도는 감수할 수 있겠지. 그냥 이 정도면 캠핑이나 여행 가서 끓여먹기 완전 딱일 듯. 마음에 드니깐 별 5개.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. 여행 갈 때마다 물 끓일 고민했는데 도무스 트래블 폴딩 포트가 있다고 해서 바로 가져와 봤음. 600ml 용량으로 실리콘 재질이라 가볍고 손쉽게 접을 수 있어서 감동. 자동 전원 차단 기능은 없지만 유선으로 간편하게 사용 가능해서 대박 편리함. 차망이나 거름망은 포함되지 않았지만 여행지에서 간단히 차를 즐기기에 충분함. 디자인도 깔끔해서 어디서나 스타일리시하게 사용할 수 있음. 마음에 드니깐 별 5개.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. 여행용 휴대용 전기포트가 있다고 해서 바로 가져와 봤음. 신일 프리볼트 트래블 팟은 접이식이라 휴대하기도 너무 좋고 100에서 240V까지 호환 가능해서 전세계 어디서든 사용 가능. 라면 포트로도 활용할 수 있어서 여행 중 간편하게 요리할 수 있음. 디자인도 깔끔하고 4가지 컬러가 있어 취향대로 고를 수 있는 거 완전 개이득. 여행 갈 때 필수템이라 마음에 드니깐 별 5개.